6억이던 아파트가 지금 3억대까지 떨어졌다고요? 오래된 구축? 아닙니다. 입주 10년 이하의 준신축 아파트 이야기입니다. 현재 경기도 곳곳에서 분양가 대비 2억 이상 하락, 30% 넘게 조정된 단지들이 실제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기도 준신축 아파트 하락 10곳을 소개드립니다. 특히 실거주자들이 눈여겨볼 만한 단지들을 중심으로 정리했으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안산시 상록구 건건동에 위치한 영무예다음 아파트입니다. 2020년 준공, 총 390세대, 최고 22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도보 약 8분 거리에 지하철 4호선 반월역이 위치해 있어 서울로의 접근성이 양호한 역세권 단지입니다. 자차나 버스 이용 시에도 40분 내외로 서울 동남부 접근이 가능합니다. 학군과 생활 인프라도 실거주에 적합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창촌초가 있고 인근에 도서관과 공원, 상업시설도 형성돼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4억 3,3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6,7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13.4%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3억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72%입니다. 4호선 라인을 따라 서울과 경기도 남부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이라면 고려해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10위는 영무예다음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9위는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이지더원 더 퍼스트 1차입니다. 2017년 준공, 총 840세대, 최고 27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오이도역까지 버스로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어 다소 아쉽지만 그래도 서울 지하철 4호선 종착역인 오이도역을 이용하면 서울 중심부까지 1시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차가 있는 경우 배곧 신도시가 시흥 남부 끝자락에 위치한 만큼 송도와의 접근성이 수월합니다. 단지 앞에는 초등학교와 수변공원이 있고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마트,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는 양호한 편입니다. 또 일부 세대에서는 오션뷰가 가능해 실거주 만족도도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4년 4억 4,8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3억 6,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8,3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18.5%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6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8,750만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70%입니다. 서울 접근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점은 단점일 수 있지만 송도와 가까운 직주 근접 입지를 원하는 수요자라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9위는 이지더원 더 퍼스트 1차로 선정했습니다. 8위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용인 기흥 우방 아이유셀입니다. 2018년 준공, 총 400세대, 최고 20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도보 약 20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기흥역이 있고 버스 이용 시 수원 또는 분당 접근이 용이합니다. GTX 동탄역을 이용하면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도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비록 지하철 도보권은 아니지만 자차 이용 시 교통 접근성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생활 인프라를 보면 단지 인근에 롯데마트와 AK플라자 등의 대형 상업시설이 있으며 신갈초등학교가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학군과 편의시설 접근성 모두 괜찮은 편입니다. 근린공원도 가까워 녹지 환경도 양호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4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4억 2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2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2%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8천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73%입니다. 준신축 아파트를 4억 초반대에 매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신혼부부나 첫내집 마련 수요자들에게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8위는 용인 기흥 우방 아이유셀 아파트입니다. 7위는 화성시 반월동에 위치한 반월자이더 파크입니다. 2016년 준공, 총 468세대, 최고 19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수인 분당선 망포역과 GTX 동탄역 모두 버스를 통해 접근해야 해서 다소 아쉬운 교통 여건이지만 서울 및 수도권 주요 거점으로의 이동은 1시간 내외로 가능해 실거주에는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단지 주변은 영통 생활권과 병점 생활권 사이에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 접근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도보 약 10분 거리에 가산초가 위치해 있고 녹지 및 공원도 가까워 조용한 주거 환경을 원하는 실거주 수요자에게는 적합한 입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2년 4억 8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5월 3억 5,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2,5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6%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6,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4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74%입니다. 신축 대비 합리적인 매입가, 자이 브랜드, 그리고 양호한 전세가율을 갖춘 단지로 실거주를 고려하는 분들께는 현실적인 진입단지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7위는 반월자이 더 파크였습니다. 6위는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풍무 꿈에 그린 더 포레듀 4단지입니다. 2018년 준공, 총 660세대, 최고 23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김포골드라인 풍무역까지 버스 약 15분 소요되며 서울 지하철 5호선으로 환승 가능해 김포공항, 여의도, 마포 등 서울 서부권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한 향후 서울 5호선 풍무 연장 계획이 검토 중으로 교통 개선 기대감도 존재합니다. 단지 인근의 홈플러스, CGV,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중심 상권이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도보 약 3분 거리에 유현초와 풍무중학교가 있어 학군 여건도 안정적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3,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3억 9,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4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6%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7천만 원에서 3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71%입니다. 인근에 있는 검단 신도시의 입주 물량 영향으로 김포 지역 전체 시세가 크게 눌린 상황이지만 반대로 보면 실거주 입장에선 가격 진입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6위는 풍무 꿈에 그린 더 포레듀 4단지입니다. 5위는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대광 로제비앙 포레스트입니다. 2018년 준공, 총 420세대, 최고 29층 규모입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한 지하철역은 없지만 인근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어 버스로 서울 접근이 가능합니다. 송양초까지 도보 약 14분 거리로 학구는 다소 아쉽지만 코스트코와 다양한 상가가 인근에 위치해 생활 인프라는 양호합니다. 어린이공원과 근린공원도 가까워 자연환경과 편의시설이 잘 조화된 환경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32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4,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3억 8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6,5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0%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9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7천만 원에서 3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75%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입지와 충분한 생활 인프라, 높은 전세가율을 고려하면 서울 접근성이 약간 아쉽더라도 실거주 입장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5위는 대광 로제비앙 포레스트입니다. 4위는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비스타입니다. 2019년 준공, 총 1561세대, 최고 29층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1호선 의정부역까지 버스 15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단지 인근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어 서울 지하철 1호선 의정부역이나 주요 교통노선 접근이 가능합니다. 단지 뒤편에는 공원이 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인접해 있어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춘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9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6억 3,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4억 3,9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9,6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1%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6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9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67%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높아 실거주 진입 부담이 낮고 브랜드와 대단지 프리미엄을 고려하면 가격 메리트가 높은 상황입니다. 실거주 수요자라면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단지이며 의정부 내에서도 쾌적성과 입주 연차, 단지 규모를 모두 갖춘 아파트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4위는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비스타입니다. 3위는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라온 프라이빗 2단지 아파트입니다. 2019년 준공, 총 469세대, 최고 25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경춘선 마석역까지 버스 약 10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광역버스를 통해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업무지구로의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하나로마트, 롯데마트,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골고루 갖춰져 있어 실거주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학구는 은솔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2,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5월 3억 5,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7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2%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6,750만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77%입니다. 서울 접근성은 다소 아쉽지만 가격과 실거주 여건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3위는 라온 프라이빗 2단지 아파트입니다. 2위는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 센트럴자이 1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총 998세대, 최고 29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SRT와 KTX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1호선 평택지제역이 버스 10분 거리에 있고 향후 GTX 노선까지 예정되어 있어 교통호재가 뚜렷합니다. 지제역을 통해 서울 강남권까지는 1시간 내외에 도달할 수 있어 직주 근접을 원하는 직장인 수요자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학구는 서재초까지 도보 약 10분 거리로 무난하며 근린공원, 이마트, 병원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이 가까워 생활 인프라도 양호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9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6억 원이었지만 2025년 8월 3억 6,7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3,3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8.8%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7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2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63%입니다. 지제역 개발, 평택 고덕신도시 배후 수요, 삼성 반도체 산업단지 효과까지 더해 평택은 장기적으로 성장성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특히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를 3억대에 매입할 수 있다는 점은 실거주뿐만 아니라 향후 가치 상승 측면에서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2위는 평택 센트럴자이 1단지 아파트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1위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에 위치한 바로 마석 힐즈파크 푸르지오입니다. 2018년 준공, 총 620세대, 최고 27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경춘선 마석역까지 도보 약 20분 거리로 다소 아쉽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교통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마석시장, 롯데마트 등 다양한 상권이 인근에 위치하고 진영공원, 화도근린공원이 가까워 녹지 환경도 양호합니다. 학구는 송라초등학교가 도보 약 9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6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2021년 5억 원이었지만 2025년 7월 3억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원 하락, 하락률 약 40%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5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2억 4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74%입니다. 입지나 교통이 다소 약점일 수 있지만 자녀가 있는 가정이나 안정적인 커뮤니티, 편의성을 중시하는 실거주자에게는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1위는 마석 힐즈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준신축 아파트 중 실제로 가격이 크게 조정된 단지 10곳을 살펴봤습니다. 대부분 3억대에 진입 가능한 현실적인 가격 구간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물론 입지나 교통, 생활 인프라에서 아쉬운 점은 있을 수 있지만 전세가율, 매입가 수준, 그리고 개발 호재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실거주자 입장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대안들입니다. 소개한 단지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